밥 지을 때 딱 한 숟가락만 넣어도 보약이 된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은 밥할 때 넣으면 온 가족 건강을 지켜주는 세 가지 재료를 알려드립니다. 밥은 한국인의 주식이죠. 매일 먹는 밥에 작은 습관만 더해도 비싼 보약보다 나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혈당혈압 관절 관리가 중요한데요. 오늘 소개하는 세 가지는 모두 연구와 전통에서 그 효과가 확인된 재료들입니다. 소주 한 잔. 평소엔 술이 몸에 해롭지만 현미밥을 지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소주를 밥에 넣으면 현미의 항산화 성분이 더 잘 우러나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. 밥 이 인분 기준 소주 한 잔. 대한영양학회 보고 이천십구에서도 알코올이 현미 속 폴리페놀 추출을 높여준다고 발표했습니다. 강황 후추. 강황의 커큐민은 치매 예방, 암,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됩니다. 단, 흡수를 높이려면 반드시 후추와 함께 써야 합니다. 밥 사 인분 기준 강황가루 일 작은술, 후추 반 작은술. WHO Harvard Health에서 커큐민 마이너스 후추 병용의 효과를 강조했습니다. 천일염 소량. 잡곡밥을 지을 때 천연소금을 소량 넣으면 뼈 건강에 도움됩니다. 밥 사 인분 기준 천연소금 반 작은술. 나트륨 과다 섭취는 해롭지만 적정량의 미네랄 소금은 관절과 골다공증 예방에 이롭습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천이십이 자료에서도 미네랄 섭취 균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정리하면 밥할 때 소주 한 잔, 강황후추, 천일염 반 작은술, 이렇게만 해도 매일 먹는 밥이 보약이 됩니다. 여러분은 밥할 때 어떤 재료를 넣으시나요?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다음엔 당뇨 관리 밥상 비법도 알려드립니다.